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장열대파를 심은 곳인데, 예, 지금 보시면 이제 뿌리를 잡아서 이제 이파리가 한두 개씩 이렇게 컸는데, 이제 날씨가 내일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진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집에 모종 길, 이제, 이제 길러서 팔다가 덜어 남은 것들 이제 마당에다 쏟아 놓은 게 이 상토가 이제 거기 모아놓은 게 있어서 이제 그걸 갖다 이거다 지금 한 대푸대 갖다가 좀 저 이 양파하고 여기 지금 장열대파 이제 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 추위가 이제 다가오는 것 같은데, 내일 영하 이제 팔 도까지 떨어지면 이 장열대파는 뭐 춥다고 이제 죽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일단은 이제 배수 관리를 이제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눈이 많이 오더라도 이 도랑이로 다 이제 물이 잘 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면 요 사이에다가 저기도 집 좀 해봤지, 저런 식으로 다 집을 이, 이 판은 덮지 말고 요 사이다만 뭐 콤바인 집을 쓰는 거라든지 아니면 긴 집을 여기 사이다 깔아주면 더 풀도 안 나고 또 겨울에 또 동해 피해도 더 줄일 수 있어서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여기서 포, 포기해서 이제 풀이 지금도 풀이 떨어지면 남았는데 이것도 한번 뽑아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집을 사이다 덮어주게 되면 봄에 이제 집이 덮여 있어 가지고 이제 풀도 덜 나서 좋고 또 가뭄도 덜 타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놔둬도 상관없는데 만약에 집을 좀 사이다 깔아주시고 저렇게 콤바인 집 같은 거 사이다 깔아주면 이제 풀도 덜 나고 이제 동해 피해도 줄일 수 있고 또 이제 봄에 가뭄도 덜 타고 그래서 이제 좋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만 저기 실험 삼아서 이제 깔아봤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장열대파는 제가 영상도 뭐 한두 번 올려드린 거 아니지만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이제 마늘 심을 때 양파 심으실 때 한두 판씩 이제 심으시는데, 저도 여기다가 지금 두 판을 심었고 저 아래다 또 이제 두 판 조금 더 심어서 이제 두 군데를 심어놨습니다. 이러면 이제 봄에 심은 거보다 이제 가을에 심었기 때문에 이거는 추위에도 강하고, 그 다음에 또 봄에 이제 가을에 심어서 이만큼 컸기 때문에 이제 봄에 해동되면서 이월 말부터 조금씩 조금씩 뿌리 잡아서 빨리 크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봄에 삼월 달에 심은 거보다 이게 훨씬 빨리 한 달 정도를 더 일찍 빨리 뽑아서 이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이제 모든 파는 이제 겨울을 나게 되면 요 하나, 요 파 하나에 대한 이제 씨가 다 생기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씨가 이제 생겨도 늦게 생기고 안 생기는 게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면에서 또 이제 굉장히 좋고, 그래서 이제 내, 올해는 이제 안 되고 내년부터라도 이제 양파, 대파 심으실 때 조금만 더 만들으셔가지고 요게 요, 여기서 한, 예, 한, <clears throat> 한 판 백육십이고 한 판 가지면 이제 잘해야 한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밖에 못 심으니까 한 두 판 심으려면 요거 마늘 이제 구멍 뚫린 거 열두 개, 열세 개 뚫린 거 한 오 미터만 더 만들어 놓으시면 요거 한 두 판만 심어도 아주 그냥 봄에 여러 집에서 충분히 뽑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뭐 특별히 할 거는 없고, 제가 이제 요거 심으면서 그냥 여기가 고자리파리가 별로 없길래 이제 고자리파리약을 하나도 안 뿌리고 양파도 하나도 안 뿌렸는데, 양파는 죽은 게 한 개도 없는데 이 대파는 보니까 몇 포기가 이렇게 더러니 말라 죽었는데, 워낙 이거 보이가 심은 거니까 뭐 하나 없어져도 큰 지장이 없어서 그냥 이제 살충제 잎제를 안 뿌렸는데 내년 봄에는 이제 일반하면 이제 고, 고자리 파리들이 이제 심하게 이 대파를 많이 먹으니까 그때는 이제 염려스러우시면 저 양파보다도 이 대파가 더 가늘어서 이제 고자리 파리가 많이 먹으니까 이제 그런 정도는 한번 뿌려주고, 또 해동될 때 이제 비료나 이렇게 좀 이제 녹을 때 한번 이렇게 벌로 뿌려주면 그런 거 좀 녹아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이 파가 잘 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내일 날씨가 너무 춥다 그래서 상토 대푸다 갖다 이제 뿌려주는 게 아무래도 이런 구멍이 흙이 좀 더 들어가고 그럼 풀도 덜 나게 되고, 또 비닐로도 겨울에 이게 막 눈이 오면 물론 이제 다져지고, 다져지고 눌려질 테지만 그래도 이제 또 바람이 오늘도 굉장히 많이 불으면 이게 번쩍번쩍 들리게 되면 또 양파 이파리가 비닐 속에 하나씩 덜어 들어가고 그러면 별로 안 좋고, 그래서 그냥 오늘 집에 많은 흙이 많이 있으니까 이 상토 쓰다 남은 거 이제 모종 길러다 남은 거 갖다 여기다 이제 대푸대 뿌려주니까 이런 사이로 흙도 더 들어가고 그러니까 내년 봄에 이제 풀도 덜 나게 되고 또 비닐도 펄렁펄렁 거리는 것도 봄에 덜 펄렁거리고 여러 가지로 좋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집을 좀 덮어주시면 좋고, 아니면 흙이나 뭐 이런 거름 같은 거 저런 좀 뿌려주면 좀 좋고, 그 다음에 또리 낮이면 이제 물이 고이면은 이제 낮에 이제 따뜻할 때는 눈이 이렇게 쌓였을 때 녹는데, 녹으면 물이 또랑에 나가서 나가야 되는데 여기 또랑에 낮게 되면 여기서 이제 열한 시부터 두 시에 녹다가 여기 도로 얼어버리면 아무래도 이런 파나 양파가 이제 물속에 이제 얼음덩어리 속에 있으면 동해 피해를 받으니까 이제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뭐 특별히 하는 거 없고, 지금까지는 이제 이렇게 대파가 이제 잘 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풀이 있어 이렇게 막 풀, 독사풀 다 이게 풀.